안녕하세요. 출퇴근 15분 만에 끝내는 직장인 주식투자 원샷입니다. 1월 1주차 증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한 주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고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자, 차트 먼저 보시죠. 코스피입니다. 12월 3주차에 상승을 했죠. 12월 4주차 횡보, 12월 5주차 횡보, 12월 6주차 횡보, 3주간 횡보를 했죠. 12월 3주차 상승에 대한. 근데 올해 1월 1주차에 드디어 올랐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단기 저항대 2040을 돌파했고요. 외국인의 IT 매수세에 힘입어 반도체 디스플레이에 대한 매수세에 힘입어서 지수 상승이 견인이 됐습니다. 더구나 1월 증시가 이제 긍정적으로 되고 있는데요. 거래량도 좀 늘었고요. 또 상승 종목도 늘으니까 굉장히 상황은 좋습니다. 제가 분명히 코스피는 양호한 조정이라 말씀드렸죠. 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12월 3주차부터 반등을 시작해서 12월 4주차 올랐고 12월 5주차 조정, 6주차도 조정하다가 이제 좀 올랐고 이번 주에 또 이제 슈팅이 나왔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 저항대 630을 돌파했고요. 외국인의 IT 매수세에 힘입어서 지수 상승이 견인됐습니다. 또 1월 증시 또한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거래량도 늘었고 상승 종목도 늘었습니다. 보시면 그 12월 5주차, 6주차 사이에 지수가 횡보하는 동안 상승 종목 수가 늘었어요. 그 얘기는 지수에 영향을 안 주는 중소형주에서 이제 순환매가 일어났다. 뭔가 되고받고가 일어났다. 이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외국인이 도대체 어떻게 샀냐? 왼쪽이 코스피, 오른쪽이 코스닥인데요. 외국인 플러스죠. 코스피. 근데 기관은 내렸다 팔았어요. 12월 7일부터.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거의. 외국인이 12월 7일부터 샀어요. 근데 기관은 계속 팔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장세는 뭐예요? 외국인이 사서 장세를 일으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일단 제가 코스피 지수 차트랑 밑에 환율 차트입니다. 밑에 환율이 올라요. 지수 빠져요. 환율 빠져요. 지수 올라요. 계속 동일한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최근 거를 한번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최근 위가 코스피 차트고 밑에 환율 차트인데, 자, 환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수는 하락 내지 횡보를 하게 됩니다. 밑에 다시 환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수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외국인이 달러가 떨어지니까 사는구나. 지금 최근에.
그럼 이제 외국인이 그 기간 동안 뭘 샀나를 보시면 이제 위가 코스피고 밑이 코스닥인데, 대부분 이제 코스피에서는 수출 중심이니까 현대차, 삼성전자 뭐 이런 거 살 수밖에 없죠. 그리고 밑에서는 이제 IT, 바이오 뭐 이렇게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피에서 관심전자는 삼성전자, 현대차, LG화학. 특히 이제 현대차가 바닥에서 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잘 보시고, 화학은 뭐 워낙 좋으니까, 또 2차 전지에 대해서 안 좋았었는데 뭐 미국 시장이 더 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죠. LG화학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 관심주 SK머티리얼즈, SK솔믹스, 이오테크닉스, 이거 다 IT주고, 그다음에 씨젠, 바이오고, 로엔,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게 하림이죠. AI 때문에 그게 됩니다. 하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새 살만한 종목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결론 보시면 원달러 환율이 1210원에서 하락하자 외국인의 국내 주식 매수가 시작이 됐고, 따라서 외국인은 당분간 원달러 환율을 약세에 베팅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사면 앞으로 더 떨어질 거니까 그럼 환차 이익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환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죠. 예를 들어서 1달러에 2,000원이었어요. 예, 가정을 하는 겁니다. 1달러에 2,000원이었어요. 1달러에 1,000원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예전에는 그 달러로 바꿔나가야 되잖아요. 예전에는 1달러 2,000원을 내가 갖고 있는 거를 1달러로 바꿨지만 이제는 1달러에 1,000원이라며요. 내가. 그러면 내 2,000원짜리 갖고 2,000원대 샀으니까 갖고 나갈 때 2달러 갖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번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이 어느 업종을 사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다. 아까 봤었죠. 보니까 환율 수혜주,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디스플레이 중심의 IT 업종을 매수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주 시황을 정리를 좀 할게요. 시장의 매수세가 IT 업종 대선 테마 환율 수혜주에 집중이 되고 있다. IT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종 중심의 외국인 매수세로 증시가 상승하고 있다. 특히 이제 삼성전자가 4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반도체 업종은 지금 공급 부족인 상황입니다. 공급 부족, shortage 상황인 거죠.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 납품하는 관련 중소형주 중에 상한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의 주요 업종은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반도체, 크게 이게 세 가지예요. 전자니까. 근데 세 개가 업황이 다 좋습니다. 반도체는 더 좋을 수 있어요.
이제 아우디에 비메모리 반도체까지 납품을 할 예정이래요. 지금 메모리 반도체 뭐가 있어요? D램이 있죠. D램은 스마트폰 내에서 용량이 늘어나니까 그게 되는 거고, 또 vertical 3D 낸드 플래시 그게 또 있죠. 그것도 올해 는다 그러죠. 디스플레이, 아몰레이드, 여기 뭐 QLED라고 하지만 그것도 올해 대화면 TV에 적용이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 주가가 외국에서는 250만 원까지 가는 거죠. 영업이익 75조까지 예측을 하고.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대선 테마주가 시장이 여전히 강세다. YBM넷 반기문 테마가, 그다음에 성지건설, 이재명 테마 등이 대선 테마 관련들이 상한가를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갈 거예요. 왜냐? 반기문이 귀국하기 때문에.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일 겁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최근 12년 내 중국 위안화가 최대 평가 절상을 시행했습니다. 1월 6일 날. 그 중국은 환율을 자기네가 지정을 해요. 우리는 자율이지만. 근데 그렇게 했어요. 왜 그렇게 했냐? 지금 중국 내 급격한 달러가 바깥으로 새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의 외환 보유고, 이제 정확히 말하면 달러 보유고죠. 그게 3조를 깨고 내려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게 시간의 예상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중국에서 달러가 강세고 위안화가 약세가 되다 보니까 중국에서 달러 유출을 막기 위한 온갖 정책을 하고 있어요. 뭐 본국을 뭐 소환할, 뭐 외국으로 소환할 땐 뭐 규정을 되게 까다롭게 하고, 지금 채권도 갖다 팔고 있고 계속 미국 국채도 팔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온갖 난리를 치고 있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그 중국이 그 축구에서도 막 황사머니라 해서 막 외국 스타 플레이어를 막 비싼 가격에 사오잖아요. 그것도 제재한다잖아요. 그 돈 나가는 것도 막으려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한국 증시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엔터주 보지 말라 그러잖아요. 돈 빠져나가니까. 화장품, 여행, 면세점, 뭐 항공기 띄우지 말라 그러죠. 뭐 유커 오지 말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거 지금 사면 되겠어요? 안 되죠, 이런 거. 근데 한편으로 이게 또 있지만 또 위안화 절상으로 중국에 관련된 건 안 좋지만 글로벌하게 수출하는 거에는 우리나라 원화도 절상이 되다 보니까 좋은 거예요. 자동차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의 한국 주식 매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주가 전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장에 악재가 없다 보니까 개별 이벤트에 따라서 움직일 예정인데 지수는 상방보단 하방에 대한 압력이 클 거다. 왜냐, IT주에 대한 지금 차익 실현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 또 갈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그 다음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10일날 개최됩니다. 이거가 CES 2017에 가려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안 갖는데 제약 바이오업계 최대 규모 행사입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통해서 트럼프 정부의 그런 미국 헬스케어 정책 방향과 최신 트렌드가 파악 가능한 그런 절호의 기회고요. 15년에 한미약품이 이 행사에서 신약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기술 수출을 했어요. 그래서 올해 보니까 녹십자, 셀트리온, 한미약품, 씨젠 등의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거 4개 한번 좀 보셔야죠. 그리고 이제 두둥 드디어 반기문이 귀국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외교관 출신 중심의 싱크탱크를 구성해 운영 중이고요. 반기문 귀국으로 본선적인 대선 테마 정국에 진입하게 될 예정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본격적인 대선 테마가 될 거라고. 근데 방송에는 다룰 수가 없어요. <laughs> 약간 이건 민감한 거기 때문에. 이건 제가 한번 상황을 봐서 이것만 대선 테마만도 1시간 동안 떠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뭐 이건 한번 고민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이번 주에 다음 주에 이제 결정하는데 동결이 예상됩니다. 뭐 이건 여러 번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 이제 1월 관심 종목을 한번 보셔야죠. 자, 첫 번째 성광벤드입니다. 피팅, 관 이음새 있죠. 송유관 있으면 거기 막 이렇게 구부러질 때 이렇게 끼는 거 있잖아. 이음새 같은 거. 이제 그 업체입니다. 그래서 근데 미국 이제 트럼프가 이제 전통적인 셰일가스를 부흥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유가가 60불이면 셰일가스도 할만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수요가 늘어났고 지금 바닥권에서 차트가 움직이는 모습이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모습이죠. 그다음에 유가 상승이 60불까지 되면 조선업도 이제 개선이 됩니다. 이제 플랜트 발주가 늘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발주에 대한 이제 수혜주가 될 수 있다. 그 성광벤드는 그런 이제 게 있고, 이제 태광입니다. 태광이랑 성광이랑 차트를 보세요. 똑같죠? 이렇게 똑같이 움직인다는 거는 업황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시고, 두산엔진, 요거는 선박용 대형 엔진 세계시장 점유율 2위 업체입니다. 유가 상승, 조선업 업황 개선, 발주 증가에 따른 이제 수혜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때문에 이제 종목을 한번 보도록 녹십자입니다. 녹십자 토종신약 혈액제제는 IB 글로불린으로 이제 5조 원 시장 진출을 임박했습니다. 5년 내 3천억 매출을 기대한다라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기관이랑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 중이고요. 대웅제약 나보타입니다. 미국 2조 원 시장 진출 임박했고요. 올 1분기에서 판매 신청을 예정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똑같고요. 마지막 SK케미칼입니다. 토종신약 혈우병 치료제 앱스틸라로 이제 16년 9월부터 미국 시장에 진출했고요. 요거에 대한 상품성이 되게 기대된다고 하더라고요. SK케미칼 한번 잘 보시죠. 참고적으로 SK그룹은 SK바이오팜, SK바이오텍, SK케미칼 등 이제 바이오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는 라인업이 잘 된 회사입니다. 최태원 회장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라고 하더라고요. 자, 어떻게 이번 한 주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제가 이렇게 하려면 거의 원고를 4시간 이상 써요. 그리고 나서 이게 지금 돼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주셔야 저도 이제 힘이 좀 나고 이제 좀 더 좀 좋은 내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까지 원샷이었습니다.